골프장 안에 호텔이 있어서 편한 일본 골프장 정보. 일본은 교통비도 비싸고 자동차 핸들도 반대라 운전 겁나는 사람 있잖아요. 그래서 골프텔이 있는 골프장을 이용하면 다 해결됩니다. 라운드 끝나고 온천으로 피로 풀고 바로 방에 올라가서 쉬고 다음날도 이동 없이 바로 골프 치면 끝! 근데 이것도 알고 가셔야 해요. 골프텔이 있다는 건 골프장이 시내와 멀다는 뜻. 그래서 주변에 편의점, 이자카야, 카페가 거의 없어요. 라운드 끝나고 심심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마실 것, 간식, 야식은 무조건 미리 사서 들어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물론 호텔 식당도 있지만 정해진 시간에만 운영하는 곳이 대부분이에요. 비용은 보통 일 박 이 일 십팔 홀에 그린피 카트 대한 골프에 식사 세 끼 포함해서 평일 일 인당 이십만 원대 정도예요. 날짜랑 시즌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고요. 후지산 보이는 시즈오카현 골프텔 비용 정보 필요하시면 댓글에 후지산 골프텔 리스트라고 남겨주세요. 정리한 자료 바로 보내드릴게요. 팔로우 해주시면 일본 다른 지역 정보도 계속 공유드릴 예정이에요.